오늘은 감가상각과 인공지능 투자 열풍을 둘러싼 회계 쟁점을 깊이 있게 다룹니다. 특히 마이클 버리가 제기한 경고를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내용연수 연장과 장부상 이익 증가, 그리고 영업이익과 영업현금 흐름입니다. 먼저 큰 배경부터 차근차근 짚어주세요.
배경은 이렇습니다. 대형 기술 기업들이 인공지능 확장을 위해 서버와 GPU 같은 설비에 매우 큰 금액을 투입해 왔습니다. 이 자산들은 회계 기준인 GAAP 기준에 따라 내용 연수라는 기간 동안 나누어 비용 처리됩니다. 그런데 경영진이 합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내용 연수를 늘리면 매년 잡히는 감가상각비가 줄어듭니다. 그 결과 물건을 더 팔지 않아도 장부상 순이익은 자동으로 커집니다. 마이클 버리는 바로 이 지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누적으로 장부상 이익이 과대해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추정치는 1,760억 달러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수치는 그의 계산에 기반한 주장이라는 점을 먼저 분명히 합니다. 반면 내용연수 연장이라는 사실 자체는 여러 기업의 공시와 설명 자료에 명백히 나타납니다.
우선 감가상각과 내용연수의 메커니즘을 쉬운 말로 정리해 주세요.
예를 들어 어떤 회사가 서버 한 대를 100만 원에 샀다고 합시다. 내용 연수를 5년으로 잡으면 매해 20만 원씩 감가상각비로 비용 처리합니다. 이것이 감가상각입니다. 이제 회사가 재평가를 통해 이 서버를 6년 혹은 10년까지 쓸 수 있다고 판단하여 내용 연수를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매해 비용으로 잡히는 금액이 줄어들어 장부상 이익이 커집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 불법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갭에서는 합리적 근거가 있을 때 내용연수 변경을 허용합니다. 이는 회계적 추정 변경이며 과거 수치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변경 이후부터 점진적으로 적용합니다. 규모가 크면 주석과 MD&A의 이유와 영향이 설명됩니다.
실제로 어떤 회사들이 내용연수를 늘렸는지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알파벳, 즉 구글입니다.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알파벳은 2023년 초에 서버와 일부 네트워크 장비의 내용 연수를 6년으로 연장했습니다. 과거에는 4년 혹은 5년으로 운용하던 자산군이 있었고 이후 단계적으로 6년으로 맞췄습니다. 현재 알려진 3년에서 6년으로의 단번에 2배 증가는 사실과 다릅니다. 알파벳의 설명은 데이터 센터 운용 효율과 하드웨어 신뢰성 개선에 따라 경제적 수명이 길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변경으로 장부상 감가상각비가 줄어들었고 그만큼 순이익이 커지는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실제로 실적 해설에서는 감가상각비 감소가 총이익과 영업이익의 개선 요인 중 하나로 언급되었습니다. 다만 이익이 늘었다고 해서 현금이 늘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감가상각은 비현금 항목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영업이익과 함께 영업현금 흐름, 그리고 free cash flow를 함께 보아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어떻습니까? 변화의 취지와 그 영향도 설명해 주세요.
마이크로소프트는 2022년 여름에 서버와 네트워크 장비의 내용 연수를 재평가했습니다. 4년에서 6년으로 연장했고 2023 회계연도부터 적용했습니다. 회사의 설명은 소프트웨어와 운영 효율의 개선 덕분에 장비를 더 오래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감가상각비가 줄었고 총 이익과 영업이익의 개선에 기여했습니다. 다만 당시에도 매출 성장과 비용 관리 같은 다른 요인들이 함께 작용했기 때문에 단지 내용 연수만으로 모든 변화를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기별 실적 해설에서 감가상각비 감소가 차지하는 몫을 확인하고 영업현금 흐름이 동반 개선되었는지 함께 보는 것이 좋습니다.
메타의 경우는 최근 숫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정리해 주세요.
메타는 2025년부터 서버의 내용 연수를 5년 반으로 늘렸습니다. 회사는 이 변경 하나만으로 2025년 감가상각비가 29억 달러 정도 줄어들 것이라고 안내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화하면 장부상으로 같은 매출을 올려도 감가상각비 감소 덕분에 순이익이 그만큼 커질 수 있음을 뜻합니다. 물론 실제로는 다른 비용과 투자 계획이 함께 변합니다. 메타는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를 공격적으로 확대하고 있고, 이에 따라 향후 자산 구성과 투자 규모가 다시 바뀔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메타의 10K와 10Q에서 감가상각비 감소의 금액과 영업이익의 추세, 그리고 영업현금 흐름이 같은 방향으로 개선되는지 반드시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아마존은 감가상각 기간 연장 이후 일부 자산군에서 다시 줄이는 되돌림을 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이 사례의 의미를 풀어주세요.
아마존은 2024년에 5년에서 6년으로 연장했지만 2025년에는 특정 자산군에서 6년을 다시 5년으로 단축하고 가속 상각을 반영했습니다. 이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내용 연수는 경영진이 자의적으로 늘리기만 하는 숫자가 아니라 실제 사용 데이터와 기술 주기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되어야 하는 추정치라는 점입니다. 둘째, 빠르게 진화하는 인공지능 인프라 환경에서는 경제적 수명이 물리적 수명보다 짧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정 시점에 비용이 한꺼번에 튀는 가속상각이나 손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 경우 장부상 이익은 일시적으로 줄고 영업이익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10Q에서 조정의 이유와 금액을 챙겨봐야 합니다.
오라클은 어떻게 달랐습니까?
오라클은 2023 회계연도 초에 서버 내용 연수를 4년에서 5년으로 늘렸습니다. 회사는 이 변경으로 운영 비용이 수억 달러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례는 모든 회사가 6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자산의 성격과 사용 패턴에 따라 각기 다른 결론에 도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라클 역시 감가상각비 감소가 장부상 이익 증가로 이어질 수 있지만 영업 현금 흐름을 늘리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점을 인정합니다. 결국 핵심은 장부상 이익의 질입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관계입니다. 이제 장부상 순이익이 얼마나 늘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영업이익과 영업현금 흐름을 반드시 함께 봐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중요한 포인트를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내용 연수를 5년에서 6년으로 늘리면 단순 직선법 가정에서 남아있는 순장부가를 나누는 분모가 커집니다. 예를 들어 순장부가가 1,000억 달러인 자산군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5년이면 매년 200억 달러 수준의 감가상각비가 나가지만 6년이면 그보다 더 적은 금액이 비용으로 인식됩니다. 이 차이만큼 세후 순이익이 증가합니다. 세율이 21%라면 순이익 증가폭은 감가상각비 감소액의 대략 5분의 4 정도가 됩니다. 둘째, 그래서 숫자의 질을 판단할 때는 영업이익만 보지 말고 영업현금 흐름과 free cash flow를 반드시 함께 보아야 합니다. 감가상각은 비현금이기 때문입니다. 내용연수 연장으로 순이익이 늘어도 현금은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셋째, 실제 기업들은 같은 기간의 매출 성장과 비용 절감, 그리고 생산성 향상 같은 다수의 변화를 동시에 겪습니다. 따라서 분기별 실적 해설에서 감가상각비 감소가 총 이익과 영업이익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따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 확인은 10K와 10Q의 주석과 MD&A에서 가능합니다.
기업별로 영업이익의 방향성과 감가상각 변경의 개연적 기여를 요약해 주세요. 정량 수치가 아니라 논리의 점검 항목 수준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파벳은 내용연수 연장 시점 전후로 광고와 클라우드 부문의 매출이 성장했고 감가상각비 감소가 총 이익과 영업이익에 우호적이었습니다. 점검 항목은 감가상각비 감소액의 추정과 영업현금 흐름의 동행 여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저와 오피스 관련 구독의 성장에 더해 감가상각비 감소가 일부 분기에서 총 이익 개선의 요인이었습니다. 점검 항목은 분기 실적 해설의 코스트 라인 설명과 감가상각비 추정치입니다. 메타는 서버를 5년 반으로 늘리면서 2025년 감가상각비가 29억 달러 줄어든다고 했고 이는 장부상 순이익에 직접 우호적입니다. 점검 항목은 감가상각비 감소가 영업이익과 영업현금 흐름 개선과 함께 나타나는지 여부입니다. 아마존은 일부 자산군에서 되돌림을 시행했고 이에 따라 가속상각과 함께 비용이 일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점검 항목은 단축의 이유와 추후 재조정 가능성입니다. 오라클은 5년으로 연장하며 비용이 줄었고 클라우드 전환의 진행 상황과 함께 총 이익 변화를 점검해야 합니다.
버리가 강조한 기술적 현실의 문제, 즉 GPU나 서버가 6년을 실제로 버틸 수 있느냐 하는 질문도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인공지능 학습 환경은 24시간에 가까운 고부하로 운전됩니다. 기술 주기는 빨라서 2년이나 3년만 지나도 구형으로 밀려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리적 수명이 곧 경제적 수명과 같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중고시장이나 특정 workload에서 구세대 장비가 계속 쓰이기도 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각 회사는 실제 폐기 데이터와 고장률, 그리고 재판매 가치 같은 증거를 바탕으로 내용 연수를 정해야 하며 투자자는 그 합리성을 주석과 MD&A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경제적 수명이 예상보다 짧다면 언젠가 가속 상각이나 손상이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 장부상 이익과 영업이익은 급격히 변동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버리의 의심이 무조건 과장되었다고 치부할 수만은 없습니다. 대형 IT 기업들이 2022년 11월 챗GPT가 등장하는 시점 이후에 적극적으로 장비, 그 중에서도 서버 관련 장비들에 대한 감가상각 기간을 조금씩 공통적으로 늘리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엔 어렵습니다. 아마도 이미 챗GPT의 등장과 함께 대형 IT 기업들은 GPU를 기반으로 한 서버 시설에 대한 상상을 초월한 규모의 투자를 이미 예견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워낙 이 부분에 대한 시설 투자비가 천문학적으로 크다 보니 약간만 감가상각 기간을 늘려도 그 효과는 엄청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대형 IT 기업들은 2000년도 초반에 IT 버블을 겪은 바 있기 때문에 시장이 이러한 AI 기업들에 대한 대규모 투자에 대한 그 실질적 효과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이미 예견했을 수 있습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면 GPU 등 서버 시설에 대한 투자는 아낌없이 늘리고 있지만 의외로 인력 감축 등을 서슴없이 진행하는 부분은 이런 AI에 집중하는 IT 기업들이 시장의 평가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사전에 버블을 제거하기 위한 나름의 노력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다소 의도적인 감가상각 기간 연장이라는 의심을 완전히 떨쳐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러한 의심은 단지 의심일 뿐이라는 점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대화의 실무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주세요.
첫째, 10K와 10Q에서 내용연수 변경 사실과 적용 시점, 그리고 금액 영향을 직접 확인하십시오. 둘째, 감가상각비의 변동과 총이익 및 영업이익의 변화를 같은 분기 범위에서 비교하십시오. 셋째, 영업현금 흐름과 자유현금 흐름이 함께 개선되는지 교차 검증하십시오. 넷째, 기술 주기의 속도와 기업별 투자 계획을 고려해 경제적 수명의 보수성을 점검하십시오.
다섯째, 경영진의 설명이 과거의 실제 폐기 데이터나 고장률 통계와 일치하는지 살펴보십시오. 여섯째, 감가상각 기준이 바뀐 기간에 영업이익이 늘었다면 그 원인이 감가상각 감소인지 판매 마진 개선인지 비용 절감인지 분해해서 보십시오. 일곱째, 마지막으로 장부상 순이익 중심의 지표만 보지 말고 현금 창출력과 투자 효율을 함께 보십시오.
요약을 부탁합니다. 한 문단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내용연수 연장은 갭이 허용하는 회계적 추정 변경입니다. 합리적 근거가 있다면 적용할 수 있고 변경 이후부터 점진적으로 반영됩니다. 결과적으로 감가상각비가 줄어들어 장부상 순이익이 커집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영업이익이 늘었을 때 그 배경이 감가상각비 감소 때문인지 본업의 수익성 개선 때문인지 가려보아야 합니다. 특히 영업현금 흐름과 자유현금 흐름이 동행하는지 확인해야 이익의 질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인프라의 기술주기가 빠른 만큼 경제적 수명이 예상보다 짧아질 위험도 있습니다. 이 경우 가속 상각이나 손상이 한 번에 반영될 수 있어 향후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가 실수하기 쉬운 포인트를 두 가지만 말해주세요.
첫째, 3년에서 6년으로 단번에 늘렸다 같은 과장된 요약에 주의하십시오. 최근 사례의 다수는 4년 혹은 5년에서 6년으로의 연장입니다. 둘째, 장부상 이익이 늘었다고 해서 곧바로 현금 창출력이 좋아졌다고 해석하지 마십시오. 영업현금 흐름을 반드시 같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대화는 여기까지입니다. 핵심은 숫자의 질, 그리고 10K와 10Q의 문장을 그대로 읽는 습관, 그리고 영업이익과 영업현금 흐름의 교차 검증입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합니다.